Hi everyone! 우리 오늘 전도사님이 우주에 놀러 왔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함께 예배를 우리 준비해야겠죠? 우리 전도사님은 우주에서 예배를 준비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예배를 잘 준비해 주세요. 우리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성경 준비해야겠죠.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고요. 아직 준비 못된 친구들은 stop을 누르고 준비가 완료된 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할게요. Are you ready? Let's go! Go! 어디로 갈까요? 여기죠? Go! 우리 함께 믿음으로 찬양할까요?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심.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큰 소리로 찬양할까요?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아멘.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얌얌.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얌얌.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맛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얌얌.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둠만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둠 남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둠 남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상 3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곳에 서 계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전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 어떤 일을 하려고 한다. 그 일을 듣는 사람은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그 날에 내가 엘리와 그 집안에게 말했던 일을 다 이룰 것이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룰 것이다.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나쁘다는 것을 알았다. 또 자기의 아들들이 나를 배반한 것도 알았다. 그러나 엘리는 그들을 말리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엘리의 가족을 영원토록 벌 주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엘리의 가족에게 이렇게 맹세했다. 엘리 가족의 죄는 제물이나 예물로도 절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Hi everyone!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룻의 이야기처럼 새로운 삶을 살았나요? 이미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깨끗해졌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해야겠죠? 우리 친구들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순종하기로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Promise, promise, promise. 그래요. 오늘의 주인공 이름은 사무엘이에요. 우리 사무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떠한 또 재미난 일들이 펼쳐지는지 우리 친구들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경 속으로 한번 달려가 볼까요? 준비되었나요? Are you ready? Yeah! 좋아요. Let's go, go, go!
안녕하세요. 한나라고 해요. 제가 왜 이렇게 힘이 없냐고요? 저는 엘가나라는 사람과 결혼했어요. 엘가나에겐 브닌나라는 아내도 있죠. 브닌나는 자녀들이 많아서 귀여운 자녀들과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지만 저와 엘가나 사이엔 자녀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자녀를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엘가나는 자녀가 없는 저를 더 사랑해 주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이유에서인지 브닌나가 자꾸 슬픈 저를 괴롭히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힘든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로 했어요. 만군의 하나님, 제 괴로움을 돌아봐 주십시오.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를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제게 아들을 허락하신다면 그 아들과 그의 전 생애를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의 머리에 칼을 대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의 머리에 칼을 대지 못하겠다고 하는 건 삼손처럼 제 아들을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의미였어요. 그만큼 저는 간절했답니다.
언제까지 취해 있을 작정이오? 당장 포도주를 끊으시오.
대제사장님, 뭔가 오해하셨나 본데요. 저는 단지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기도했을 뿐이에요.
아, 응, 내가 오해했나 보오. 평안히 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기도를 들으시기를 바라오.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구하여 내가 얻었다라는 뜻으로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 지었답니다. 제사장님, 맹세컨대 저는 제사장님 곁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바로 그 여자입니다. 저는 아이를 달라고 기도드렸고 하나님께서 제게 응답하셨어요. 그리고 응답으로 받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평생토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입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엘리 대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돌아가 자라.
이상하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저는 저를 이렇게 부르는 소리에 세 번이나 엘리 대제사장님을 찾아갔어요. 대제사장님께서 제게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저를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실 때 저는 믿음으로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 어떤 일을 하려고 한다. 그 일을 듣는 사람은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그날에 내가 엘리와 그의 집안에게 말했던 일들을 다 이룰 것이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룰 것이다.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나쁘다는 것을 알았다. 아하, 우리 얘기를 안 하고 가면 아주 섭섭하지. 우리는 엘리 대제사장의 아들이고 그 대제사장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자연스럽게 제사장이 되었죠. 오늘은 우리가 갈고 있는 이 세 개로 된 요 갈고리를 가지고 저기 하나님께 드리는 고기 솥에 한번 넣어서 우리의 것을, 우리의 고기를 한번 가지고 와 볼까나. <laughs> 하나님도 우리는 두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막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오늘도 과연 우리 이 세 개로 된 갈고리에 걸린 좋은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힐지 궁금하구만. 동생, 같이 한번 갑시다.
다시.
이렇게 자기 아들들은 나를 배반한 것도 알았다. 그러나 엘리는 그들을 말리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엘리의 가족을 영원토록 벌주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엘리의 가족에게 이렇게 맹세했다. 엘리 가족의 죄는 제물이나 예물로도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저는 하나님께 들은 소식을 엘리 대제사장님께 말씀드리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엘리 대제사장님께서 모두 말씀해 주길 원하셔서 결국 다 말씀드렸지요.
Alright. 이렇게 사무엘은 점점 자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셨고 사무엘에게 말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셨답니다. 뿐만 아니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예언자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시 실로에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어요. 오늘 사무엘의 이야기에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을 했어요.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도 알았지요. 그럼 우리는요? 우리는 이 사무엘 시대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아예 알지 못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한 것은 여러분이 우리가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복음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그 말씀을 믿는 여러분 안에서 힘있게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아멘. 그동안 전도사님이 복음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가장 심플하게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이 복음, 즉 굿뉴스예요. 바로 이 복음이 단순히 사람의 말이나 전도사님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힘있게 살아 움직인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힘있게 살아 움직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실 거예요.
놀랍죠? 서프라이즈! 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잘 믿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예요. 우리 함께 전도사님과 기도할까요? 우리 기도의 자세를 통해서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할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요, 복음을 잘 듣고 주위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 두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고 전도사님의 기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사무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대로 우리 순종하며 살아가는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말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